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는 기록의 의미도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 디카시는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선명하게 기억을 불러냅니다. 2016년 3월부터 2년 넘게 중국에 체류하며 썼던 디카시를 디카시 한 편의 추억이라는 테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오마이뉴스에 연재한 것을 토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디카시 중국 상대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중국 상대인. 길을 새긴다. 길을 묻는다. 중국 정주에 있는 하남성 박물관은 1998년 5월 1일 개관한 현대적인 역사 예술 박물관으로 북경의 고궁박물관, 상해의 상해박물관, 서안의 산서성 박물관과 더불어 중국 4대 박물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남성 박물관은 10만 평방미터의 대지의 건축 면적 7.8만 평방미터의 거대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원래 이 박물관은 1927년 건립돼서 1961년 개봉에서 정주로 옮겨 또 재건축하는 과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황하 문명의 중요한 발원지가 하남성이고 하남성의 성도 정주에 하남성 박물관이 소재하고 있는데요. 안양, 낙양, 개봉 즉 중국 8대 고도 중 세 곳이 하남성에 소재하고 있어서 하남성 박물관은 아주 귀중한 유물들을 다수 소장하고 있었습니다. 2016년 5월 중순 주말 찾은 하남성 박물관은 다시 개보수 중이었습니다. 개보수 기간 중이었지만 별관에 박물관의 주요 소장품들을 연대별로 일목요연하게 진열하고 있어서 오히려 짧은 시간에 압축된 소장품의 면모를 볼 수 있어서 어떤 면으로는 좋았습니다. 별관 전시장에서 먼저 눈길을 끈 것은 스테고돈이라는 코끼리과의 이빨 화석이었습니다. 50만 년에서 200만 년 추정으로 하남성 영보시에서 출토되었는데요. 인류의 조상 구석기인들은 이런 거대한 포유류와 경쟁하며 신석기를 거쳐 청동기 문화를 만들어내면서 점차 현생 인류로 진화를 거듭했던 것입니다.
별관에 일부 전시된 신석기 토기나 청동기 항아리만 봐도 정말 정교한 그런 면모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역시 인간이 인간일 수 있었던 것은 불의 사용과 도구 제작 못지않게 문자를 발명한 것이었습니다. 하남성 박물관에서 또 하나 눈길을 끈 것이 바로 거북 등 껍질과 짐승의 뼈에 새긴 각골 문자였습니다. 상나라 사람들은 거북 껍질 같은 데다가 문자를 새긴 것인데요. 벌써 그때부터 인간다운 삶의 길을 모색하고 궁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신화나 전설이라고만 생각했던 판타지가 실제 인류의 역사로 점점 실체를 드러내고 있는 것을 짧은 시간 별관 하남성 박물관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디카시 루신 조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